<laughs> 안녕하세요. 깡촌패밀리의 청년농부입니다. 지난주 월요일날 이제 고구마를 호미, 그 다음에 뭐 두발 곡괭이, 그 다음에 삽, 뭐 농장에 있는 도구를 온갖 거 다 이용해가지고 고구마를 캐봤는데, 정말 힘들어서 고구마를 더 이상 못 캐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굴삭기를 이용해서 고구마를 캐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또 비가 오는 바람에 계속 날짜를 연기했다가 드디어 오늘 이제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가서 굴삭기를 찾아와서 오늘 굴삭기 하는 작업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은 일단 먼저 아침에 굴삭기를 빌리러 가기 위해서 지금 농기계 임대사업소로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이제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아침에 가서 농업용 굴삭기를 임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시동을 걸어서 굴삭기를 타고 한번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럼 일단은 먼저 굴삭기에 탑승을 하고, 와, 정말 오래간만에 작년
올해다, 이 바보야.
올해라고?
올해잖아.
올 겨울이 아니잖아. 작년, 봄이었다고?
봄이었잖아. 아, 젊은 애가 이렇게 생각이 없냐.
그래? <laughs> 아니, 이게 겨울에 추웠는데. 일단은 먼저 예열부터 해주고.
봄에 추웠다.
그래도 될 것 같아. 아, 정말 오래간만에. 일 시작! 간다!
고구마 캐는 작업을 하기 전에 앞서서 일단 먼저 고구마 줄기가 땅이 이만큼 뻗어 있기 때문에 고구마 줄기를 먼저 제거하는 해주는 작업을 하고 고구마 캐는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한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은 영천에서 고구마 캐는 걸 도와주시러 이제 친할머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오셔가지고 도와주시러 오셨고요. 그래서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고구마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한 개야?
이건 좋은 것 같아. 이건 뭐야?
뭐야 얘는? 오, 인삼, 인삼.
우리는 고구마 밭에 인삼 캐는 거야.
고구마를 캐야 되는데 맨날 이런 인삼만 캐고 아니고.
하나 봐라. 엄마 이거 봐봐라.
유물 발굴하나?
이거 한번 봐봐라. 이거 한번 봐봐라.
왜 이렇게 깊게 박혀있어? 자, 어제 고구마 캐는 작업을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시작했지만 갑자기 오후에 일이 생기는 바람에 작업을 중단하고 오늘 이제 새로운 작업을 또 고구마를 한번 캐보려고 합니다. 이제 많이 남진 않았지만 남은 이제 굴삭기를 이용해서 오늘까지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고구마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저기 포크레인 필요 없이도 하나를 캘 수가 있네요. 자, 와, 이만하다. 이거를 한번 손으로 직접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아. 뭔 바베큐 고기도 아니고. 오, 호박고구마입니다. 호박고구마. 보시면 안에 노랗게 되어 있는 호박고구마.
없다. 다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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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자, 지금
완전
보십시오. 한 개. 아, 땅이 얼마나 좋길래 지렁이가 이래 많노, 이래 많아. 자, 오늘은 이렇게 이틀 동안 의성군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농업용 굴삭기를 빌려서 굴삭기로 고구마 캐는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고구마를 캐다 보니까 좀 늦게 고구마를 캤다는 생각이 드는 게, 고구마가 안에서 땅에서 물러가지고 썩어서 버린 것도 있고 이렇게 멀쩡하게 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물러가지고 버려진 것들이 많았습니다. 호미로 캐는 것보다 굴삭기로 캐는 게 쉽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굴삭기를 빌려서 고구마를 캤는데요. 호미로 캐는 것보다는 좀 더 수월하지만 굴삭기로 고구마를 캐다 보니까 어디에 고구마가 있는지 몰라서 굴삭기 한 삽을 딱 펐는데 고구마가 반토막 나는 고구마들도 있었고, 이렇게 이틀 동안 고구마를 한번 캐봤습니다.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아니면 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깡촌 감사합니다.